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머니코드의 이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에코프로와 BM을 포함을 해서 2차전지 섹터 전반적인 이야기를 좀 짧고 굵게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2차전지 주주분들이라면 최근 몇 년 동안 상당한 하락과 긴 조정기를 겪으면서 마음고생이 정말 많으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그동안의 아픔과 상처를 뒤로 하고 왜 이제부터 2차전지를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이 섹터가 다시 한번 시세를 폭발시킬 타이밍이 왜 다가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2차전지를 보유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라면 지금이라도 몇몇 종목들을 좀 강하게 담아둘 필요가 있는 이유, 그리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라면 추가 매수나 물타기를 고려하는 자리인지까지 오늘 영상에서 다뤄볼 테니까 영상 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부에 무료 추천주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투자 인사이트에 대한 비용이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종목별로 살펴볼 텐데요. 자, 우선 LG엔솔 보시면 최근 저점 대비해서 20% 정도 반등을 성공을 했는데 이번 2분기 실적에서 깜짝 실적 발표를 했었죠. 자, 그 핵심은 이 포트폴리오 다변화 전략과 성과로 볼 수가 있는데 ESS 사업과 중간 트림 전기차용의 LFP 배터리 공급 등으로 매출원이 다양해지면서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특히 테슬라의 이 중국향 모델 3에 기존에 공급하던 CATL 대신 LG엔솔 배터리를 공급한다는 점도 시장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어요. 자, 물론 AMPC 때문에 좀 그런 거 아니냐 좀 이런 우려도 있었지만 이번 실적을 보면 보조금을 빼고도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건 LG엔솔이 미국 현지 생산 라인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다는 증거죠. 자, 그리고 다음은 삼성 SDI인데요. 자, 삼성 SDI는 LG엔솔과는 조금 다른 전략을 취하고 있어요. 기존 유럽 시장 중심의 전략에서 미국 진출 확대 및 증설 투자로 무게로 옮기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2분기에는 일단 어닝쇼크 수준의 실적 부진을 기록을 했지만 시장에서는 큰 충격을 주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삼성 SDI가 중장기적으로는 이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 가장 앞서고 있는 업체이고 2027년 기점으로 차세대 배터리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평가가 이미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단기 실적보다는 이 미래 가치에 대한 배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인데요. 자, 말 그대로 요즘에 핫한 종목이죠. 최근에 이 흑연 관세 이슈 덕분에 강력한 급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 미국이 중국산 흑연에 93% 고율 관세를 부과를 하자 시장은 비중국계 흑연 공급망에 주목을 하게 됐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은 비중국산 인조 흑연 공급 능력을 갖춘 대표 업체로 부각이 되면서 단숨에 이렇게 시세가 폭발을 했는데, 여기에 배터리 양극재와 그리고 음극재 생산 역량까지 빠르게 확대 중이라 단순 소재주가 아니라 글로벌 value chain 핵심 플레이어로 입지를 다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에코프로와 비엠 그리고 머티리얼즈까지 볼 텐데요. 자, 에코프로와 비엠은 그동안 2차전지 조정장 속에서도 좀 가장 깊게 눌리면서 투자자분들 마음고생이 정말 심하셨습니다. 특히 이 공매도 물량이 집중이 되면서 한때 시장의 공포 심리가 극대화가 되기도 했는데, 최근 들어서 바닥권 다지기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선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 에코프로는 단순한 지주회사 역할을 넘어서서 계열사들 중심으로 2차전지 핵심 소재 공급망을 주도를 하고 있고, 전고체 배터리 그리고 실리콘 음극재 등 차세대 기술 모멘텀이 계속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공매도 거래량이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시장이 다시 매수 타이밍을 저울질하고 있다라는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에코프로 비엠은 말 그대로 2차전지 양극재 시장의 글로벌 1등 플레이어죠. 특히 뭐 삼성 SDI, SK온, LG에너지솔루션 등 주요 국내 배터리 업체뿐만 아니라 테슬라에까지 공급망을 확대하고 있는 게 강점입니다. 자, 최근에 NCA, NCM 고니켈 양극재 시장 점유율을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고, 북미 시장 투자도 가속화를 하면서 IRA 수혜를 직접적으로 보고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실적 개선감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인데요. 이 에코프로 머티는 변동성이 큰 종목이라서 투자자들이 선뜻 손대기를 어려워하지만 한번 움직이면 굉장한 탄력이 나오는 종목입니다. 자, 최근에 슬슬 바닥권에서 기술적 반등 시그널이 나오고 있는데, 공급망 다변화 이슈와 전기차 소재 고도화 흐름에 올라타면 주가 변동성이 큰 만큼 단기적으로 10%에서 20%대의 시세가 빠르게 올라올 가능성이 충분하다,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LG에너지솔루션 설명해 드리면서 잠깐 언급을 했던 테슬라와 LG엔솔의 협력 강화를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이게 시장에서 가지는 의미가 큽니다. 테슬라는 그동안 이 배터리 공급망을 자체 생산을 하거나 아니면 파나소닉 그리고 이 CATL 이렇게 외부 협력으로 분산을 해왔는데, 모델 3의 기존 CATL 대신에 LG엔솔로 배터리를 탑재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의 게임 체인저이자 글로벌 트렌드를 만드는 기업이잖아요. 그런 테슬라가 LG엔솔의 배터리를 선택을 했다라는 건 품질과 안정성 측면에서 글로벌 최고 수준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방증입니다. 그런데 테슬라와 LG엔솔의 협력은 단순히 이 LG엔솔 한 회사만의 호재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흐름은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한국 2차전지 업체들의 점유율 확대를 의미하고, LG엔솔이 테슬라 물량을 가져오면 자연스럽게 삼성 SDI 그리고 SK온도 자신들의 핵심 고객사들과 또 공격적인 협상력을 가질 수가 있고, 양극재, 음극재 공급사들, 우리 에코프로와 비엠이 포함되어 있죠. 이런 기업들도 글로벌 value chain 속에서 안정적인 수요처를 확보하게 됩니다. 결국 이건 한국 2차전지 value chain 전체가 수혜를 입는 구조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폭스바겐의 전기차 판매량이 폭발을 했는데요. 자, 2025년 상반기 기준으로 전기차 판매량이 70%나 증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폭스바겐도 LG엔솔이 납품하는 배터리도 포함이 돼 있죠. 자, 결론적으로 이번 실적 시즌에서 확인이 된 건 2차전지 셀 메이커 기업들의 최악은 지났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반등 국면을 어떻게 활용할지가 중요하다는 거죠. 자, 여기서 가장 많이들 묻는 질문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신규로 매수를 해도 되나요? 아니면 고점에서 물린 종목을 추가 매수해도 되나요? 자, 이렇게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자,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자, 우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예를 들어서 1억을 투자를 했는데 마이너스 60%가 돼서 지금 4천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 4천만 원이 다시 본전 1억을 만들려면 몇 프로가 상승을 해야 되죠? 그대로 60%가 상승하면 본전이 되나요? 아니죠. 60%가 상승하는 게 아니라 150% 상승이 나와야 됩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이 4천만 원에서 60%만 오르면 6,400만 원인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이 부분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근데 이 150%가 오르려면 변동성이 크고 폭발적인 종목군을 노려야 하는데 뭐 사실상 쉬운 일이 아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매번 소개해드렸던 이 코덱스 2차전지 산업 레버리지처럼 ETF 상품 쪽으로 좀 어느 정도 갈아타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는데요. 제가 700원일 때부터 추천을 드렸었는데 벌써 1,000원 됐죠. 약 50% 정도가 좀 상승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추가적으로도 충분히 상승 여력 열려 있으니까 눌림이 나오면 진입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코덱스 바이오, 이것도 제가 박스권 뚫기 전부터 추천을 드렸었는데 지금 박스권 뚫고 나서 살짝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지금 시세 더 강하게 치고 올라 나갈 거다, 목표가 더 높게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동물 실험을 반대를 하면서 AI나 오가노이드 대체 방안이 좀 뜨고 있는데요. 자, 관련 종목으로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토모큐브, 온코크로스 좀 이렇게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가격대도 이렇게 부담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관심 종목에 두시고 바이오 종목들 수급이 올라오면 같이 올라갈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에서 추천드렸던 종목들 다 기억하시죠? 최소 20% 이상씩 다 올라간 거 다들 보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우리 머니코드 구독자분들께 매일 새롭게 무료 추천주를 하나씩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근데 이 자본시장법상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뭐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혼자서 공부하시고 매매해 보실 분들은 영상 참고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시고, 혹시 매수가부터 매도가, 손절가까지 구체적인 가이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신청서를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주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토모큐브, 온코크로스 이렇게 3개 나갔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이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잘 돼야 저희 채널도 더 잘 되고 저도 잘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거니까 무료 혜택 있을 때 좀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매매 가이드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시청 중이신 영상 고정 댓글에 이 네이버 링크 클릭을 해주셔서 신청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절대 금전 요구 없는 거 다들 아시죠? 돈 달라고 하면 돈 절대 주지 마시고요. 그리고 사실 뭐 저도 따로 정규반도 있고 투자 상품도 있지만 그건 여러분들이 나중에 알아서 찾아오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먼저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용 내는 거 전혀 없으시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비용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꼭 큰 수익이 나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